일흔네 번째 독일 뮌헨의 오대륙 발굴 박물관입니다. 어, 미얀마관인데, 그 미얀마 뭐 시장을 흉내내 놨네요. 아, 미얀마도 안 가야 되는데 앞으로 얼마나 세계여행을 다 할지 모르겠지만 영국도 가야 되고 미국도 가봐야 되고 남미도 안 가봐야 되고, 아, 갈 데는 많은데 미얀마도 가보고 싶습니다. 허허허, 이거 무슨 삼신할매 같네. 어, 좀 약간 그러네요. 미얀마는 약간 좀 약간 서구적인데, 음, 양곤이 이제 그거니까 수도니까. 우리 이제 버마로 알고 있죠, 버마. 그래서 미얀마를 버마로 부르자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미얀마는 이제 군부의 어떤 약탈이 심하고 군부 독재가 심한데, 그 군부, 그러니까 전두환 같은 애들이 한, 나라 이미지 워낙 안 좋으니까 일부러 이제 국명을 미얀마로 바꾼 거거든요. 버마를 지우고. 근데 다시 버마를 쓰자, 뭐 아웅산 수지 같은 사람도 있고 하니까. 아, 뭐 그런 설도 있고, 또 아웅산 수지가 또 뭐 군부와 밀, 뭐, 뭐 물 아래, 테이블 아래로 뭐 연결돼 있다 이런 뭐 그런 뭐 가짜 뉴스인지 뭔지 하여튼, 하여튼 좀 하여튼 좀 복잡한 나라입니다. 버마는 정치적으로. 음, 동남아 그렇지 인형극 많이 하죠. 아, 참 잊을 수 없는 거는 발리에 서핑하러 갔다가 우붓에 갔는데 우붓에서 이런 전통 그런 인형극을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저, 저, 저 발리는 그 힌두교니까 무슬림이 아니고 약간 힌두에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막 가네샤도 있고 뭐 그런 괴물도 나오면 그, 그, 그 뭡니까? 가루다가 가루다 가루다라는 막 새를 타고 당기는 저, 저, 저 누구예요? 비슈누 비슈누 비슈누가 막 뭐 가루단가 그거 타고 당기면서 막 어, 적을 무찌르고 막 이런 내용도 하고 하여튼 간에 하여튼 음악도 참 묘하고 참 동남아도 어, 유럽 못지않은 정말 풍성한 볼 게 있는데 뭐 네덜란드 이런 데 애들한테 짓밟혀가지고 뭐 엉망됐지. 음, 비디오로 보여주는데 아, 정말 좀 멋졌습니다. 오, 이거 좀 새롭죠. 나가, 보통 나가가 부처님이 이제 비를 맞으니까 구렁이가 뿅 이렇게 올라가서 위에서 이제 부처님이 비 안 맞도록 가려줬다. 이게 이제 나가인데, 나가. 근데 이건 아예 나가 안에 이렇게 부처님 들어가 계시네. 크, 이런 거 보세요. 공각기동대나 저, 저, 저 공각기동대가 이거 뭐고 에반게리온 이런 거는 아마 이런 거 보고 따라 그리지 않았을까.
음, 아이, 흉, 흉근 좋으시네요. 부처님 운동 많이 하셨네. 속칭 갑바가 좋으시다. 염주 보세요. 염주. 염주를 억수로 크게 바닥에 눕혀놨어. 사람이 얼마나 하니까. 한 십몇 미터, 이 구슬 하나가 내 머리보다 더 커. 십 미터는 하여튼 간에 엄청나게 큰 염주를 바닥에 눕혀놓고 사천왕도 있네요. 음, 그래서 미얀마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동영상도 있습니다. 크, 이런 게 멋지네. 어, 동남아가 참 좋지, 여행하기에는. 따뜻하고. 음, 현대 작가네요. 음. <laughs> 이렇게 건물 밖이 너무 웅장해서 들어갔는데 정말 볼 거 없었어요. 어, 뭐 갑자기 생각난 김에 독일 차는 선텐 안 하지. 이제 추우니까. 그리고 선텐, 태닝, 태닝, 선텐 아니고 태닝. 그 차가 이제, 어, 차가 그 틴팅이죠. 틴팅. 정확한, 정확한 명칭은 틴팅. 그래서 틸팅인가 틴팅인가를 하면 앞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고급차도 그 틸, 틸팅인가 하는 걸 하지 않아요. 그리고 S가 없어. 한 달 동안 에스 오백 한 대 보고. 어, 하여튼 독일 이 사람도 우리나라한테 잘해야 돼. 진짜 에스 오백이 제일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인구 대비. 그리고 벤츠가 철휠이 많아요. 그 알루미늄 휠이 아니고 아이론, 아이런, 아이런 휠이죠. 스포츠 세단도 철휠이 많더라고. 실용적인 거죠 뭐. 그래서 참 이게 벤츠가 없었으나 나중에 슈투트가르트 가서 벤츠, 벤츠 실컷 봅니다. 구루막차 오대 한개피 이분 아 살아계시나. 진짜 변태 같은 그림 많이 그리셨는데 날개 옷을 훔쳐가지고 어? 당첨된 분 말고 돌아가시기 변태시키. 아무리 그래도 이런 보물을 버려두고 간단 말인가. 향굿 향굿. 이보세요. 단어 자체도 진짜 웃겨. 향긋 향긋이 아니고 향굿 향굿이다. 그나저나 옷의 주인은 오들오들. 날씨 좋지요? 특이한 향수 쓰시나봐요. 생긋. 에따 니꺼다 하하하. 아이 웃기는데 글자 확대 안되네요. 부부 동반 자리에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제 이쁘고 큰 반지를, 다이아 반지를 이제 아내한테 주는 거야. 그 두 부인이 화장실이 가고 난 뒤에 이제 친구가 이제 그 남자 다른 남자한테 말했지. 어, 자네 부인은 지프차, 어, 승용차를 트럭, 지프차, 지프차, 에스유브이를 원하지 않았느냐. 그랬지. 근데 왜 다이아 반지를 사줬어? 이러니까 그 남자 하는 말이, 생각해보게. 어디 가서 가짜 지프차를 사오겠나? 응? 가짜 에스유브이를 사오겠냐고.
어, 지식 채널인데 어, 헬렌 켈러 이야기인데요. 오 분짜리라서 좀 빨리 돌려서 핵심만 말하겠습니다. 어, 한쪽만 늘 찍던 이분께서 갑자기 푸른 눈을 놓고 어, 정면 사진을 찍는 거야. 도대체 이분이 누구냐? 어, 이분께서는 바로 헬렌 켈러십니다. 얼... 이제 두 눈을 뜨고 이제 정면 사진을 찍으시는 거죠. 그 뭐 우리는 뭐 설리반 선생님과 이야기만 알지만 우리도 스물 살 때까지밖에 모르죠. 설리반 선생님, 설리반 선생님 미녀이셨네. 그 우리가 아는 거는 그 뭐 장애 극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하지만 I'm not dumb 이러면서 난 벙어리 아이다. 그래서 우리는 스물 살까지만 안다. 하지만 스물 살 이후에는 뭘 하셨느냐? 팔십팔 세까지 어, 쇼 프로그램에 출연한 헬렌 켈러에게 질문이 던져졌다. 자본대, 자본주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생님, 여사님께서 무슨 말씀하시, 무슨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쓸모보다 목숨이 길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참 목숨이 기네요. 수명이 기네요. 이런 것 같은데. 사회당에 입당했죠. 예, 톱니바퀴 부서져서 시력을 상실했는데 고용주가 돈이 줄어들 것 같아서 이윤이, 이윤이 뭐 기계 안전장치도 안 했다. 그리고 여성 참정권 운동, 인종차별 반대, 일 차 대전이 일어나죠. 음, 그 당시 이제 윌슨 대통령은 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독일에 선전포고한다 했지만 켈러 여사는 뭘 하셨느냐? 수많은 흑인을 학살하는 미국이 무슨 세계 평화를 위해서 싸우느냐? 어, 근데 이제 이런 정치적 발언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누군가 헬렌 켈러를 조종하는 게 틀림없다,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헬렌 켈러가 뭐라 했냐면, 이제 기자들이 물어보지. 어, 그 당신 보지도 못하는데 노동자가 착취당하는지 어떻게 아느냐? 그러니까 내가 빈민가에도 방문했는데 나는 못 봐도 냄새 맡을 수 있다. 그리고 나는 노동자의 손을 잡아봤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회자가 이제 어, 미국이 당신 이상해 맞나요? 이래 물어보니까 헬렌 켈러가 대답하기 어렵네요. 케이케이단이 물고문이라도 할까봐요.
어, 아무튼 미국에 대한 서슬퍼런 비판을 했던 헬렌 켈러는 항상 에프비아이가 이렇게 감시를 하고 이렇게 살았죠. 어, 그리고 어, 십, 십 년 동안 역사학자 로이는 애들에게 질문했죠. 헬렌 켈러 여사가 스무 살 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는 사람? 모든 아이들의 대답, 모르겠는데요. 저도 몰랐어요. 왜냐, 안 가르쳐 주니까.